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오늘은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이 카메라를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 소니에서 발표한 브이로그용 카메라 소니 ZV-1입니다. 잠깐 대여한 제품인데 저도 지금 어제 막 받아서 잠깐 개봉만 해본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봉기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보시죠. 자, 이 박스를 열어볼 건데, 저희 집 고양이님이 먼저 구경을 오셨네요. 저리가 이리 와. 자, 같이 열어보자. 그러면 자, 디지털 카메라 ZV. 사실 박스는 지금 제가 왔을 때 잠깐 열어봤던지라 뜯겨져 있는데, 사실 박스에는 크게 별다른 건 없습니다. 보면 액세서리 제품들 나와 있고 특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특징에 보면 4K HDR, 와이파이 가능하고 2470 f1.8 2.8mm 렌즈가 장착되어 있다는 것. AF 포인트는 315, IAF 역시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케 스위치 있으며 clear voice recording 기능이 있으며 마이크로폰 잭이 있습니다. 자, 일단 한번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보증서가 나오네요. 자, 보증서가 나오고 구성품이 굉장히 단촐해 보이는데 dead cat이라고 하죠. 마이크 위에 씌워주는 잡음 감쇄를 위해 바람소리나 이런 야외에서 녹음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Dead cat. 마이크로 5핀 충전기네요. 충전 케이블. 그러면 여기에는 카메라가 들어있습니다. rx100이랑 굉장히 많이 닮았는데 실제로 rx100이랑 굉장히 많이 닮았습니다. 외형은 제가 했을 때 회전형 LCD를 장착했죠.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지금 이쪽에 마이크, 수음을 위한 마이크가 있고, 지금 버튼을 보면 전원, 모드, 그리고 이거 영상 녹화, 줌, 아웃 포커싱을 위한 버튼인 것 같습니다. 기본 버튼의 형태는 rx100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자, 측면에 보면 오디오 잭, 마이크로 5핀 충전 케이블을 넣는 단자가 있고 HDMI 단자가 있습니다. 근래 출시된 카메라 치고 왜 USB-C를 하지 않고 이걸 했는지 모르겠네요. 왜 USB-C가 아닐까 좀 의문이 듭니다. 이 손목 스트랩을 거는 것, 손에 쥐었을 때 조금 더 튀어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래쪽에는 삼각대용 홀, 그리고 배터리, 메모리가 함께 들어갑니다. 기본 구성품에 있는 배터리는 MPBX1인데 이게 지금 rx100 그리고 소니 액션캠이죠. X3000, RX0에도 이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터치는 안됩니다. 메뉴 같은 경우는 기존의 소니 카메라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휴대성은 일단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Dead cat은 이렇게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마이크 위쪽을 덮어서 바람소리나 잡음을 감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야외에서 녹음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 액세서리 중 하나입니다. 이건 좀 사용을 해보고 제가 좀 더 다음에 자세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봉기를 통해서 간략하게 잠깐 살펴봤는데, 디자인이랑 외형 특징을 잠깐 살펴봤는데, 이게 사실 사용을 제가 오늘 처음 해보니까 살짝 문제가 있더라고요. 지금 아래쪽에 이 슈팅 그립을 끼우면 <laughs> 저리가 <laughs> 이럴 착하지, 저리가 아래쪽에 저희 고양이님도 꽤나 궁금해하십니다. 자, 이렇게 슈팅 그립을 끼워서 사용할 경우 문제가 하나 있는데, 바로 바닥면에 이 메모리 카드나 배터리를 뺄 수 없습니다. 항상 분해한 다음에 빼야 되더라고요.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딱 걸려서 이게 열 수가 없습니다. 슈팅 그립을 끼웠을 때는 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메모리나 배터리를 만약 사용 중에 교체하려면 이걸 항상 분리를 해야 됩니다. 오늘따라 저희 집 고양이님이 굉장히 좀 불금이라서 설치한 것 같습니다. 이건 지금 제가 짤막하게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앞으로 사용하면서 이 테스트를 해서 좀 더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